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조금 다른 얘기를 준비해 왔습니다. 일단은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 일부는 전일제 박사과정 혹은 이제 박사를 수료 혹은 졸업하시고 연구 쪽으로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분들 중에서 사 대 보험 혜택을 받고 있지 않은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연구를 하면서 저희가 뭐 어떤 직장이나 다른 데 소속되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금전적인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죠. 이런 분들을 위해서 나라에서 운영하고 있는 연구 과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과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인문사회 학술 연구 교수라고 하는 건데요. 이제 이거는 A 유형이 있고 B 유형이 있는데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B 유형에 한정되어서 어, 준비를 해왔습니다. 이 인문사회 학술 연구 교수 B 유형 같은 경우에는 연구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A 유형보다는 훨씬 자유로운 편이에요. 그래서 대략적으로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현재 건강보험 직장가입자가 아니어야 되고, 다시 얘기하면 어떤 소속된 직장이 없이 전제 연구도에 주로 종사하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석사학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꼭 박사를 졸업하지 않은 사람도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거고, 세 번째는 그 케이씨아이급 학술지에 저자로 하나 이상 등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 경우에 신청을 할 수 있고, 이제 선정이 되게 되면은 연구비로 천삼백만 원 상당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저도 이제 이거가 올해 선정되었고 그 다음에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그 연구비를 어떤 식으로 처리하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경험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딱히 말씀드리긴 어렵지만, 아마 연구수당으로 지급이 된다고 하다 보니까 뭐 어떻게 처리가 됐는지 영수증을 처리하거나 그 다음에 뭐 인건비 계산하고 이런 복잡한 과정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그 규정만 읽어봤었을 때는. 근데 과제에 대한 대-, 설명을 잘 알고 싶으신 분들은 한국연구재단 홈페이지에서 이 인문사회 학술사업 개인연구군 인문사회 학술연구교수 비유형 가시면은 올해는 공지가 끝났, 선정인 과정이 끝났지만 아마 내년 이월 초 중순쯤에는 연구과제를 모집을 할 거예요. 그래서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자료 보시고 미리 준비한 다음에 내년에 신청하실 수 있겠죠. 또 올해 선-, 올라온 공지를 살짝만 살펴보면은 일단 지원 규모를 보면 과제당 천삼백만, 과제당 천사백만 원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백만 원은 아마 연구비를 처리해주는 학교에 간접비로 지급이 되고 연구자한테는 천삼백만 원이 지급이 될 거예요. 다만 한 번에 다 지급되는 게 아니라 아마 기간을 쪼개가지고 사 개월, 삼 개월 혹은 사 개월마다 한 번씩 일정 금액씩 받는 방식으로 지급이 될 거예요.
그 다음에 신청 자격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내외 대학 석사학위 소지자로 이제 나이는 제한이 다음같이 있고요. 그다음 오 년 동안 연구 업적 한 편 이상 있는 사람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연구 업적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꼭 일 저자여만 된다는 건 아니고요. 아마 이 저자 혹은 삼 저자로 공동저자로 들어가 있는 경우에도 가능할 거예요. 자세한 거는 위에 서류를 읽어보시면 되고요. 연구 계획서를 작성해서 몇 가지 평가 과정을 거치고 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칠월 십팔일쯤인가 그 예비선정 공고가 나왔어요. 예비선정 공고 과제를 목록들 쭉 보면은 어떤 식으로 연구 요약을 작성을 했고 하는 내용들을 볼 수가 있으니까 이거 예비선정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아주 세부적인 계획서 같은 경우에는 그 올라와 있지 않다 보니까 계획서 작성하는 거는 뭐 지도 교수님이나 아니면은 뭐 주변에 다른 연구자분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작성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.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기초학문 자료라고 하는 기초학문 자료 센터에서 여기서 연구 보고서를 좀 많이 찾아보고 저의 주제와, 주제와 관련된 그 포맷을 많이 참고했습니다. 그래서 그거 보고 이제 연구 계획서 작성을 했고요. 다행히 지도 교수님도 한번 봐주시고 훨씬 더 내용이 좋아져가지고 선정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경쟁률 같은 경우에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일 대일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선정률이 사십칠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. 근데 학술연구교수 비유형 같은 경우에도 뭐 강사 경력 트랙, 그 다음에 뭐 출산 트랙 하는 게 등등등 있었다 보니까 아마 저처럼 일반 유형으로 지원하시는 분들은 경쟁률은 조금 더 셀 것 같아요. 저도 정확한 경쟁률은 이제 고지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고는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. 그리고 어디서 전해들은 얘기인데 설문지 연구보다는 이 실험 연구가 선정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는 주로 이제 실험을 다루니까 여기서 사이코파이나 다른 걸 통해서 실험을 이제 구상한 거를 나라의 연구비 지원 받아가지고 하시면은 연구도 하고 좀 더 금전적인 부담도 줄고 연구자로서 커리어도 쌓고 여러 가지 장점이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연구 개시는 구월 일일부터 되기 때문에 어떤 뭐 연구비와 관련된 얘기는 못 드리겠지만 혹시라도 뭐 연구 계획서나 아니면은 신청 과정에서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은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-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이 있으면 정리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